안녕하세요 보비드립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GLE63S AMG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9년 12월식으로 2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포메틱 시스템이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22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콘과 헤드시프트 후르츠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4km입니다. 센터페시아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어라운드 뷰가 적용되어 있으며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썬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